사랑합니다. 네, 감정초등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즐거운 수학 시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선생님이 목말라서 물을 준비했어요. 네, 왼쪽에 있는 물은 용량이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그쵸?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를 선생님이, 어, 가지고 있는 종이컵에다가 나누어서 따라 마시려고 해요. 근데 편의상 이 종이컵을 하나에 이백 밀리리터라고 할게요. 그러면 선생님이, 음, 이제 운동하다가 목말라서 물, 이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을 여기 이백 리, 이백 밀리리터짜리 종이컵에다 나, 나누어서 따라 마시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몇 컵이나 나올지 우리가 나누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크기의 종이컵을 세 개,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에 이백 밀리리터인데요. 이걸로 나누어서 따르면은 몇 컵이 과연 나올지 볼게요. 자, 첫 번째 컵. 넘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이게 한 컵이고, 자, 두 컵도 나왔어요. 그리고 네, 보니까, 음, 우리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를 이백 밀리리터짜리 종이컵에 나눠서 따라 보니까 두 컵하고 절반의 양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백 밀리리터 그 종이컵에다 나누어서 보니까 두 컵하고도 이제 반 컵이 나왔네요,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어, 제대로 된 실험으로 한번 나눗셈을 확인해 봤어요. 그러면은 이 나눗셈을 한번 수학식으로 바꿔볼게요. 선생님이, 어, 방금 했던, 어, 생수 오백 밀리리터를 이백 밀리리터짜리 종이컵으로 나누어 보니까 식을 이렇게 세울 수가 있었어요. 자, 오백 밀리리터 나누기 이백 밀리리터 이렇게 나눗셈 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나누기를 해보니까 오백 나누기 이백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의미는 우리가 오백 밀리리터짜리 생수를 이백 밀리리터짜리 종이컵에다가 나누어서 따라 마시면은 몇 컵이 나오는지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보는 그런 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나눗셈이다 보니까 분모, 분모가 이백 그리고 분자가 오백인 이렇게 분수로 계산이 되죠. 그래서 이백분의 오백 약분을 해서 이분의 오, 그리고 이분의 오를 이제 대분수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분의 사랑 이분의 일 이렇게 덧셈으로 바꿔서 대분수로 만들어 보니까 이와 이분의 일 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간단하게 실험하고 계산한 거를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실험한 이유는 오늘 배우는 분수의 나눗셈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그러면은 오늘 지금 방금 배운 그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본 차시의 수학 학습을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수학 십이 쪽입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일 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소금 칠분의 오 킬로그램을 소금 칠분의 이 킬로그램이 가득 차는 컵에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방금 실험했던, 어, 그 생수병 오백 밀리리터짜리를 이제 이백 밀리리터짜리 종이컵에다 나누어 담는 그거를 떠올려 보면서 문제를 이제 접근하면은 수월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그런 이제 실험을 준비했던 거였어요. 지금 이제 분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몇 개의 컵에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라고 나왔어요. 그리고 남는 컵은 컵에 얼마만큼을 차지할까요? 이거, 이거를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두 번째 문, 어, 질문부터 해결해 볼게요, 여러분. 칠분의 오 킬로그램이 있는데 이제 컵에다가 나누어 담으려고 해요. 근데 그 컵은 칠분의 이 킬로그램까지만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 칠분의 오를 나타내 보세요. 음. 칠분의 오니까 여기 일곱 칸으로 나눠져 있죠? 그러면은 다섯 칸을 색칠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칸을 색칠해 봤습니다, 선생님이. 그리고 칠분의 오, 칠분의 오를 칠분의 이 크기의 컵에 나누어 담아 볼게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 이렇게 전달이 되겠죠? 여기 두 개 있는 것을 이쪽으로, 여기 이렇게 선생님이 좀 실수를 했습니다. 여기 맨 밑에 있는 거를 좀 살짝 지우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맨 위에랑 맨 밑에는 이제 비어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원래는 이제, 음, 컵에는 밑에서부터 차는데 선생님이 이제 색칠을 좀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 두 칸은 열로 이동하겠죠. 그리고 여기 남은 한 가지, 여기 칸, 한 칸은 또 열로 이렇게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한 칸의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칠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는 칠분의 오가 이렇게 일곱 칸 중에 다섯 칸이 이제 차 있었고요. 그것을 칠분의 이 크기의 컵에 나눠 담아 보니까 여기 칠분의 이, 그리고 여기도 칠분의 이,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컵은 칠분의 일, 이렇게 반 정도만 채워지게 되었습니다. 자, 소금은 컵에 얼마만큼을 채울 수 있을까요? 칠분의 이 크기의 컵에, 자, 한, 한 컵, 여기 한 컵, 그리고 여기 두 컵, 그리고 절반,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 컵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는 얼마라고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전 시간에 공부했지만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는 이렇게 분모가 같았을 때는 분자 나누기 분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는 오 나누기 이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그리고 이거를 이분의 오가 되니까 이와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한 답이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선생님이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육이라는 수가 있고 나누기 삼을 했어요. 그러면 이가 나오죠? 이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볼 때는 이렇게, 어, 삼 곱하기 이를 해서 육이 나오는 거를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럼 선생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칠분의 이, 칠분의 이 킬로그램짜리 컵이 몇 컵이 있어요? 이와 이분의 일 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곱셈을 해보니까 칠분의 이 곱하기 이거 대분수를 가분수로 이렇게 바꾸니까 이분의 오가 되고, 그래서 여기 약분이 되겠죠? 그러면은 칠분의 오가 되어서, 자, 구한 답이 맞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돌아와서 소금 칠분의 오 킬로그램을 소금 칠분의 이 킬로그램이 가득 차는 컵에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계산 결과가 이와 이분의 일 컵이 나왔어요. 그럼 이것을 바탕으로 한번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 몇 개의 컵에 가득 채울 수 있었을까요?
가득 채운 컵은 몇 개였을까요? 바로, 어, 바로 두 컵이었습니다. 그쵸? 두 컵에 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남는 소금은 컵에 얼마만큼을 차지할까요? 자, 남는 소금은 컵에 바로 절반을 차지합니다. 절반, 다른 말로는 뭐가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삼 번입니다. 오 나누기 이를 이용하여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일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고 준기는 오 나누기 이를 어떻게 계산했는지 말해볼게요. 자, 먼저 준기가 다섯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다섯 개를 두 명한테 나눠주려고 해요. 그러면은 한 명은 빨강색, 한 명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볼게요. 자, 두 명한테 똑같이 나눠주는 거예요. 공평하게. 그러면은 자, 빨간색은 두 개 가져가고, 그 다음에 파란색도 두 개 가져가고, 어? 그러면은 하나 남아요. 그럼 그 절반을 나눠서 그 반 개는 빨간색이 가져가고, 그쵸? 그 다음에 또 반 개는 파란색이 가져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공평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그림을 보고 지혜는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일을 어떻게 계산했는지 말해보도록 할게요. 자, 칠분의 오라는 거는 일곱 칸 중에 다섯 칸이 이제 색칠이 되어 있는 것을 칠분의 오라고 합니다. 나누기 칠분의 이, 한마디로 칠분의 이씩 따로 묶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여기 한 묶음, 그리고 여기 두 묶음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어? 세 묶음까지는 안 돼요. 왜냐면은 칠분의 이가 하나 더 있는 게 아니라 그 절반만 있습니다. 칠분의 일. 그건, 이거는 한 묶음이 아니라 이분의 일 묶음이 되는 거겠죠? 여기 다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한 묶음, 한 묶음, 그 다음에 여기 반 묶음 해서 이거는 이 전체가 이와 이분의 일 묶음이라고 이렇게, 어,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오 나누기 이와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일을 비교해 보니까 이것도 오를 나누기 이를 했을 때 두 개씩 묶었을 때, 자, 여기 한 묶음이 나왔고 여기도 한 묶음이 나왔습니다. 근데 남은 게 하나 있어요. 이것은 원래 두 개가 있어야지 한 묶음이 되는데 이거는 반 묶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와 이분의 일이 됐어요. 한마디로 오 나누기 이랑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랑, 어, 계산하는 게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나누기 이를 이용하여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일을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보니까 이렇게 똑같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 오늘 배우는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분모가 같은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면요. 분모가 같을 경우에는 분자 나누기 분자를 해주면 계산해 줍니다. 계산해 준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그래서 오 나누기 이와 칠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이가 같다는 것을 이렇게, 어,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그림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쉽겠죠? 자, 그러면 사 번입니다. 보기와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십칠분의 십 나누기 십칠분의 칠, 이것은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십칠과 십칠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여기 공부했던 것처럼 분자 나누기 분자를 계산해주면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분자 십 나누기 칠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분의 십이 되고 이것을 대분수로 바꾸니까 일과 칠분의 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겠죠? 그럼 문제 한번 해결해 볼게요. 여기서 분자가, 분모가 팔과 팔 똑같기 때문에 칠 나누기 삼이 되고 이것은 삼분의 칠 이렇게 바꿔줄 수 있고요. 대분수로 나타내니까 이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문제, 구와 구 분모가 똑같으니까 팔 나누기 오가 되고 오분의 팔 대분수로 바꾸니까 일과 오분의 삼 이렇게 나왔죠? 자, 십일, 십일 똑같기 때문에 십 나누기 삼이 나오고 삼분의 십 대분수로 바꾸니까 삼과 삼분의 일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분모가 십오와 십오 똑같아요. 그러면은 칠 나누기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십삼분의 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삼 번 여기 오 나누기 부분이 설명이 좀 충분하지 못했던 것 같아서 다시 간단하게 설명해 주겠습니다. 자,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두, 어, 두 개씩 나눠주려고 해요. 그래서 한 명한테 두 개씩 나눠주려고 해요. 그럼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을까요? 자, 두 개, 한 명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 두 명한테 나눠줄 수 있네요. 그리고 어, 두 개가, 두 개가 남았으면은 이제 한 명한테 더 나눠줄 수 있는데 이거는 절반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데 두 개씩 나눠주려고 한다. 그러면은 한 명, 두 명한테 나눌 수 있고요. 이거는 이분의 일 명이 되는 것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 명 이렇게 뭐 사람을 절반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이제 계산을 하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 음, 이런, 이런 걸 통해서 이 과정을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학 익힘책 팔 쪽입니다. 분수 나누기 분수를 알아볼까요? 일 번 그림을 보고 빈칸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우리가 수학책에서 많이 공부했었죠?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오분의 삼만큼의 물이 있어요. 근데 컵에다가 이 물통에 들어있는 양이고요. 컵에다가 물을 이제 따라 마시려고 해요. 근데 그 컵은 오분의 이 컵만, 오분의 이만큼만 담을 수가 있어요. 오분의 이만큼만 컵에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라 마신, 나누어서 마시려고 하다 보니까, 자, 한 컵만큼 이렇게 따랐어요. 오분의 이를 이렇게 덜어간 거죠. 오분의 삼에서 오분의 이만큼 덜어간 거예요. 남은 걸 보니까, 어? 남은 게 오분의 이가 아니라 오분의 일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한마디로 오분의 이의 절반이 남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러면은 오분의 이, 오분의 이라는 오분의 이의 양을 담을 수 있는 컵에서 우리가 한 컵 그리고 절반만큼 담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모가 같을 때는 오분의 삼 나누기 오분의 일을 삼 나누기 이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이거를 이분의 삼으로 이렇게 나타내고 대분수 나타내면요, 일과 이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음, 답이 일과 이분의 일이 나왔고요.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대로 하면은, 자, 한 컵 하고도 그리고 이분의 일만큼 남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과 이분의 일 컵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이 번입니다. 십분의 칠 나누기 십분의 삼 나왔어요. 분모가 같습니다. 그러면은 분자 나누기 분자라고 우리가 공부했어요. 그러면은 칠 나누기 삼이 되고요. 이것을 삼분의 칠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대분수로는요, 이와 삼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왜 이렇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분석해 볼게요. 삼분의 칠이라는 이런 이제 분수가 있는데 가분수죠. 이거를 삼분의 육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분의 육은 약분하니까 이가 되고요. 그리고 삼분의 일 이렇게 그대로 와서 이와 삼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팔 쪽의 삼 번입니다. 관계에 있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어, 팔과 팔 분모가 같으니까 오 나누기 삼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어지고 오 나누기 삼은 삼분의 오예요. 그리고 대분수로 바꾸니까 일과 삼분의 이 이렇게 마-, 만들 수가 있네요. 자, 십삼, 십삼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칠 나누기 팔로 계산이 되고요. 칠 나누기 팔은 팔분의 칠이 되겠죠?
자, 십이와 십이 이렇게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십일 나누기 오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십일 나누기 오는 오분의 십일이잖아요. 그쵸? 오분의 십일. 이것을 대분수 바꾸려면은 오분의 십 더하기 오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와 오분의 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 번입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지금 분모가 똑같아요. 그럼 이거는 육 나누기 오라고 할 수가 있고 오분의 육이 됩니다. 대분수로는 일과 오분의 일이 되겠죠? 오른쪽 것도 분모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육 나누기 오가 되고 이것은 오분의 육, 그리고 대분수로는 일과 오분의 일 이렇게 음, 계산 결과가 똑같습니다. 오 번 슬기는 우유를 구분의 사 리터, 그리고 지혜는 구분의 삼 리터를 마셨습니다. 슬기가 마신 우유양은 지혜가 마신 우유양의 몇 배인지 구해보세요. 자, 지혜가 마신 우유양의 몇 배인지, 한마디로 슬기가 마신 우유가 앞으로 가는 거겠죠? 그래서 구분의 사 나누기 지혜는요 구분의 삼이에요. 그래서 지혜가 마신 우유양의 몇 배를 마셨는지 슬기가 슬기가 더 많이 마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사 나누기 삼이 되고요. 이것은 삼분의 사. 대분수로 바꾸니까 일과 삼분의 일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과 삼분의 일 배라는 거. 마지막 육 번입니다. 수학 익힘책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문제 풀어보라고 했죠? 만약에 풀다가 정말 모를 경우에는 우리가 수학 교과서를 다시 펼쳐서 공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돌아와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육 번 조건을 만족하는 분수의 나눗셈식을 모두 써보세요. 조건은요, 칠 나누기 오를 이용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모가 십보다 작은 진분수의 나눗셈입니다. 어? 분모가 십보다 작아야 된대요. 뭐 구라든지 팔 이런 거. 근데 또 우리가 중요한 거는 진분수래요. 가분수는 뭐예요? 선생님이 가분수랑 진분수 지난 시간에 알려줬죠? 가분수랑 진분수 있는데 진분수는 예를 들어서 뭐 구분의 칠 이런 것처럼 분모가 더 큰 거를 진분수라 하고요. 가분수는 뭐 구분의 구 이런 것처럼 똑같거나 아니면 구분의 십일 이렇게 분자가 더 큰 거를 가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팔분의 칠도 이렇게 진분수가 되는 것이겠죠? 두 분수의 분모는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거 보니까 분모가 십보다 작아, 작아야 되는데 진분수래요. 한마디로 뭐 오분의 칠 이런 거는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가분수니까. 뭐 육분의 칠 이런 거는 안 돼요. 가분수니까. 그쵸? 그래서 십보다 작고 진분수인 거는 자, 구분의 칠 나누기 구분의 오. 첫 번째 이게 되고요. 두 번째는 팔분의 칠 나누기 팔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분수 나누기 분수를 알아볼까요? 두 번째 시간이었어요. 좀 어려운 것도 있었을 것 같은데 핵심은 우리가 나눗셈이 이루어지는 그 원리를 떠올려 보면서 분수, 분수 나누기 분수도 이제 접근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직 다 남은 내용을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남은 내용들을 좀 더 배우면은 우리, 우리가 어, 이 분수의 나눗셈을 더 이제 완성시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선, 선생님을 믿고 한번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부해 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내일 수업에서 만나요.